좋아요, 구독! 제가 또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나 이거 제가 뉴스 올린 거 혹시 보신 분들 계신가 모르겠는데, 컬처몬스터에 가면은 제가 열심히 올려놓고 있는데, 여러분 요 소식 들으셨어요? 요 소식? SNL 실내 흡연 논란, 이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사랑의 스튜디오라는 그 예전 MBC 프로그램을 패러디하면서 90년대 어떤 사람들을 패러디하면서 이제 코미디 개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기안84가 나와서 방송을 했는데, 여기서 뭘 연출했냐면 담배를 하나 꺼냈단 말이야. 담배를 딱 하나 꺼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담배를 꺼내니까 마술을 보여주려고 하나 보네요. MC가 그러는 거야. 근데 이걸 가지고 담배를 이제 불을 붙였어. 그러니까 MC들이 막 화들짝 놀라가지고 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막았단 말이야. 어휴, 여기 실내에서 흡연하시면 어떡해요? 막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지. 이걸 보면서 저는 와, 진짜 웃긴다. 야, 이제 SNL 이제 돌아왔구나. 야, 오태식이 돌아왔구나. SNL. 그래, 이 정도의 패러디는 해줘야지 생각하면서, 야, 그래. 한동안 똥을 쌌는데, 정치 쪽에서 똥을 싼 것 같은데, 야, 그래, 이런 거라도 잘해야지. 잘했다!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다음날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기안84가 실내에서 흡연을 했다. 그러면서 기안84를 막 몰아가는 거야. 난 기안84의 팬도 아니고 안티도 아니야. 그냥 기안84가 그냥 있는 사람이야. 있는 사람인데 저걸 보면서 논란이 생겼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들 즉슨, 그들인 말 즉슨 기안84가 하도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하니까 저 프로그램에 나와서도 자기가 담배를 몰래 준비해와서 담배를 몰래 폈다라는 거 아니야? 그렇게 인식을 하는 것 같아. 왜냐면 MC들도 말렸고 다들 당황했으니까 이거를 연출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지. 내가 참 기가 막혀가지고, 그러니까는 제가 여기서 써놨는데 이 문해력도 문해력인데 이 디지털 미디어 문해력이 진짜 바닥이다. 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작업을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영화, 방송 이런 건 다 연출자가 있습니다. 연출자가 있고 각본이 있고 애드립이 있긴 하지만 그 애드립도 굉장히 최소화한단 말이죠. 미운 우리 새끼? 미운 우리 새끼 보면은 여러분들은 저게 진짜 리얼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나 혼자 산다 보면서 저거 진짜 리얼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거 다 돈 받고 하는 거예요. 나 혼자 산다가 진짜로 혼자 생활하는 거를 그냥 찍어 놓는다? 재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도 재미없단 말이야. 연출이 들어가요. 아니면 그들의 스케줄에 맞춰서 연출을 맞추던가. 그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야. 걔네들 하는 거 보면 나오잖아. 그 얼마 전에 그 있었어요. 김준호 씨하고 임원희 씨가 임현식 씨를 찾아가는 장면이 있었어. 임현식 씨가 이제 혼자 살고 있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새해를 맞이해서 떡국을 한다라는 소재가 나왔단 말이야. 딱 봐도, 누가 봐도 이거는 떡국 홍보야. 떡국 CF 찍으려고 간 거야. 이 떡국이 조리도 쉽고 편안해가지고 어른들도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 그거를 하기 위해서 그걸 연출한 거란 말이야. 근데 그걸 너무 다 진짜라고 봐. 디지털 문해력이 정말 이게 무지한 거지 이게. 그래서 김희철 씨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기안84는 진짜인데 모든 방송은 다 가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이런 얘기가 왜겠어. 연출이 들어갔다는 거거든. 연출이 안 들어가면 재미가 없어. 기본적으로. 아저씨들 6명 모여서 무한도전 찍는데 아저씨들 6명 모여서 다들 과자만 까먹고 있다고 생각해봐. 재미가 있겠냐고. 그러니까 연출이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대본이 있을 수도 있지. 근데 지금 기안84가 이렇게 기행을 저질렀다라는 식으로 기사들을 내보내고 있더라고. 나 이거 보면서 아 진짜 기자가 쓰레기인지 보는 사람들이 쓰레기인 건지 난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근데 제목도 뽑아놓은 거 보면은 아주 가관이에요. 지금 이거 기사 쓸 시간에 이태원 참사 한 번 더 보고 채상병 사건 한 번 더 보고 지금 국가에서 뭔 짓을 하고 다니는지 지금 용산 이전 문제로 돈을 얼마나 쓰는지 이런 걸 지금 써야 될 판국에 지금 기안84가 실내에서 흡연을 했다? 이 개똥 같은 기사들을 이런 걸 쏟아내니까 사람들이 이거에 딱 속아 넘어져. 어우, 기안 나쁜 새끼네. 기안 방송에서 또 실내에서 또 흡연 폈네. 이 새끼는 진짜 또라이 새끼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게 나는 어떤 게 긴급한 사안이고 어떤 게 안 좋은 사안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 빠가들인 것 같아. 작품에 모자이크를 하지 않나. 진짜 이런 거 보면은 한숨 나옵니다. 한숨 나와. 뭡니까 이게. 당연히 시켜서 한 거지. 아 진짜 씨. 얼마나 기안이 미우면, 기안이 그 사람들한테 뭔 짓을 저질렀으면 이렇게나 그냥 아주 사람을 매장시키려고 할까. 난 이 사람 팬도 아니야. 근데 한 꼬라지 보면은 기안 팬을 들어야겠어. 뭡니까 그게. <laughs> SNL 말고도 선비들이 문제. 패러디는 SNL의 권리라고 하면서 패러디 하니까는 막 신고하고 막 이게 제재 들어가고 이게 뭐야. 상식적으로 이상하잖아. 상식적으로. 우리나라 13미 창작이란 걸 모르는 것 같아. 정말 화가 납니다. 지금 제가 왜 이런 걸 얘기하냐면, 아니 예능도 이런 걸 허용을 못하는데 영화는 허용을 하겠냐고. 난 영화 쪽에서 이런 피해를 받을까봐 나는 정말 겁나. 만약에 어떤 배우가 막 딱 담배를 쫙 빠는 장면이 나오는데 걔가 조직원의 보스야. 근데 딱 그걸 보면서 막 부모들이 막 저런 걸 어떻게 담아내냐고 막 이런 얘기 할까봐 아 무서워 죽겠어 아주 그냥. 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좋아요 한 번씩 딱 눌러주시면.